자, 37페이지 8번. 아까 얘기했던 거 그대로입니다. 거듭제곱꼴로 바꿔줍시다. 거듭제곱꼴로 바꿀 수 있는 이유는 지수의 확장 때문입니다. 지수의 확장. 지수가 자연수밖에 안 됐어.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근데 2학년 올라오면서 갑자기 완전 개방, 정수, 유리수, 무리수, 한마디로 실수, 실수까지 그냥 다 확장이 돼버린 상태야. 그래서 우리는 루트 3을 루트 3인 채로 써도 되지만 3의 2분의 1제곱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상태. 자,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 4분의 3인데 곱하기 저기 있는 루트 2가 거슬려. 여기까지 그대로 적을까? 로그 2의 2분의 1제곱의 3 됩니까? 곱하기 로그 27분의 1이 거슬려. 27의 마이너스 1제곱. 2 루트 2가 거슬려. 근데 2 루트 2는 거슬리지만 내가 마음대로 못 바꾸겠어. 루트 8 한 번 더. 루트 2의 세제곱. 그래서 로그 27의 마이너스 1제곱에 2의 2분의 3제곱. 익숙하지 않다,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 이렇게 바꾸는 게. 자, 그래서 이제 얘네를 계산해 주려고 이제 보는 거지. 그러면 얘를 앞으로 내보내. 그러면 2분의 1 로그 2의 3 더하기 4분의 3인데 2분의 1이 분모로 나가는 거야. 분모로 나가면 2분의 3이 되죠? 로그 2의 3. 따라왔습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나가고 2분의 3이 앞으로 나갈까? 마이너스 2분의 3 로그. 근데 이거 왜 27이라고 했냐? 아, 27 말고 3의 마이너스 3제곱 되죠? 그럼 이거랑 이거랑 내보낼 건데 얘는 분모로 나갈 거야. 얘는 분자로 나갈 거야. 에다가 로그 3의 2. 따라왔습니까? 근데 번분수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팡팡 없애주면 되죠. 자, 이제 이쪽 계산할 건데 로그 2의 3, 로그 2의 3 동류항처럼 취급해서 2분의 1과 2분의 3을 더하면은 2가 되겠죠. 2. 2 로그 2의 3입니다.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가 일단 달려있죠? 그 다음에 여기 안쪽끼리 곱하면 2분의 1이 되죠. 2분의 1 곱하기 로그 3의 2 인데 여기는 로그 2의 3과 로그 3분의 2가 약분되더라. 맞지? 그럼 여기랑 여기만 남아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요.